안녕하세요, 안 교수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지금 화면에 그림에 보이시죠? 바로 대창입니다. 소창 아니고 대창. 예, 재미가 없나요? 자, 제일 중요한 거 뭐죠? 가장 중요한 거 제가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왔다 갔다 좀 시선을 좀 끌어보겠습니다. 5월 13일 월요일장 12시 57분 10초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그 얘기는 뭐죠? 아직 월요일장이 시작이 되지 않은 새벽 시간입니다. 뭐 그냥 러프하게 얘기하면은 일요일입니다. <laughs> 일요일 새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확실하게 보여드리죠. 자, 5월 13일 월요일 12시 57분 28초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걸 제가 그냥 꺼내놓고 촬영을 할게요. 왜냐면 월요일장 가장 급등 출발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대창이기 때문입니다. 자, 대창에 관련된 테마주 너무 좋다. 왜? 시초가 매매 전략을 통해서 급등하는 종목들은 대부분 테마를 이끌어서 만들어 나가기 때문입니다. 자, 제가 10년간 PB생활 한 건 이제 알고 계시겠죠. 그 10년간 PB생활 하면서 남은 것이라고는 딱 한 가지, 바로 시초가 매매 전략입니다. 자, 많은 매매 전략을 제가 배우고 연구를 했죠. 처음에는 워렌 버핏처럼 장기 투자를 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. 그런데 죄송한 얘기지만 안 맞는다라는 거죠. 특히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정말 정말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고민 고민 끝에 어떻게 하면 우리 시장용으로 할 수 있는 전략은 없냐 라고 해서 정리가 된 게 바로 시초가 매매. 시초가 매매는 다들 아실 겁니다. 아침 일찍 장이 시작하기 전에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을 매수를 합니다. 즉 시장가 매매를 해서 오르고 내리고를 떠나서 빠르게 일명 단타를 쳐서 빠르게 진행을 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까지 정리를 했다면 대창이 어떻게 된다? 오늘 아침 일찍 급등 출발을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5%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. 되셨나요? 자, 지금 조금 있으면 새벽 1시가 될 것 같은데, 자, 이 친구 흑연 관련된 주라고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자, 흑연 관련된 주들이 상보도 있고요, LMS도 있고, 쎄노텍도 있고, 크리스탈 신소재, 태경 BK까지 전부 다, 전부 다 기록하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 친구 조금만 내려가 보겠습니다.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? 대창 비철금속 테마 상승세 11.46% 나왔다고 2월 15일 날 나와 있네요. 아하, 이 친구는 비철금속 테마도 섞여 있는 거구나. 뭐 흑연도 마찬가지 비철금속이기 때문이죠. 그럼 조금 더 확장을 해볼까요? 어디까지 확장? 구리까지 확장할 수 있다. 그러면 손에 들어오겠네요. 구리값 폭등으로 인한 AI 설치를 필요해서 반드시 전선이 필요하다. 그래서 나온 것이 보자. 바로 대창과 같은 테마주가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죠. 자, 이 종목 그러면 진짜 폭등 안 하면 어떻게 합니까? 이거 진짜 뭐 믿을 만한 거예요? 쏘습니까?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뭡니까? 이렇게 시간 꺼내고 얘기하는 이유가 뭐예요? 팩트 체크가 가능하다는 거예요. 팩트 체크. 자, 제가 실제 말씀드린 거 보여드릴게요. 이때가 5월 10일 금요일날 보내는 겁니다. 금요일날 새벽입니다. 이게. 즉 금요일날 시장이 열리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. 자, 한번 틀어볼게요. 제가 영상. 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습니다.
저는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08시 30분에 이 문자를 보낼 겁니다. 정확하게 보낼 거예요. 왜? 그래야 09시에 30분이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 시간 동안에 뭐를 하면 됩니까? HTS도 꺼내시고 MTS도 꺼내시고 여러분들 열심히 열심히 시초가 매매 주문해 놓으시면 됩니다.
자, 보시면 아셨겠지만 계속 이거 시간 흐르는 거 보이시죠? 보이세요? 예, 초가 계속 흐르고 <laughs> 있습니다. 근데 자세히 보시면 새벽이에요. 금요일날 새벽. 이게 무슨 말입니까? 아, 금요일장이 아직 시작이 안 되었다는 거고요. 5월 9일날 제가 썰풉니다. 5월 10일날 반드시 폭등합니다. 라는 걸로 만들어서 한 거예요. 그럼 진짜 됐는지 보면 되잖아요. 자, 이어플로우입니다. 이어플로우 보이시죠? 아침 일찍 시초가면은 요 가격이거든요. 5,490원에 내가 매수 체결이 된 거예요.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? 오르고 내리고 고가가 27.98%, 벌써 20% 이상 수익이 난 거예요. 종가도 마찬가지로 6,580원으로 잘 마무리가 됐다는 거예요. 자, 제가 이 영상 언제 찍었다고요? 금요일날 새벽에 찍었다고요. 새벽에. 금요일장 시작하기 전에. 지금이랑 똑같아요. 지금도 뭐 언제죠? 이렇게 다시 시간 올려보자. 나오죠? 월요일날 새벽이에요. 그래서 월요일날 아침 일찍 급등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대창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. 팩트체크를 해달란 얘기예요. 자, 근데 내가 이 영상을 못 봤어. 놓칠 수도 있잖아요. 바쁘다 보면. 그쵸? 특히 월요일은 또 얼마나 바쁩니까? 그래서 제가 이렇게 왼쪽에 보이시는 이런 문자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5월 13일 날 저는 대창이란 종목을 8시 30분에 보낼 거예요 라고 계속 또 얘기했잖아요. 아까도 그랬잖아요. 보낼 겁니다. 08시 30분에 그대로 012800 대창을 보낼 거라고요. 그러면 이것을 받으면, 문자를 받으면 여러분들 아무리 바쁘셔도 문자는 확인하시잖아요. 영상은 못 보시더라도. 그쵸? 그러면 여러분들 뭐 HTS 사용하십니까? 아니면 모바일 사용하십니까? MTS? 그리고 나서 꺼내세요. 그리고 08시 30분에 보내면 이 문자 보자마자 바로 이거 매수 주문을 넣으시라고요. 대창을 매수 주문. 그러면 이게 09시가 딱 되면 체결이 돼요. 체결이 되면은 그 다음부터 오르고 내리고 해서 적당한 시점에 매도를 하시게 되면 뭐가 되냐? 5% 이상의 수익을 즐거운 하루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수익 가져가시면서.
그래서 제가 그냥 단체 문자를 보낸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나는 이거 진짜 필요해. 나 정말 이거 너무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만 보내세요. 아무나 보내지 마세요. 예, 아무나 보내면 저도 보내기 싫어요. 010-756번에 8870번, 010-756-8870번으로 시초가라고 보내시면 시초가. 그러면 제가 앞서 얘기드렸던 08시 30분에 단체 문자를 보낼 겁니다. 이렇게 리스트가 여기 딱 들어오겠죠. 그러면 시초가를 주면 여기 딱 나도 한 명이 들어와 있어요. 그럼 저는 대창이라는 종목을 쭉 여러분들께 뿌릴 겁니다. 단체로요. 누군지 관심도 없어요. 알지도 못하고요. 그래서 이 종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시초가 매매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. 딱 봤는데 야, 이거 장난 아니야 진짜. 장난 아니네 라고 하시면 저랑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대창밖에 없겠습니까? 아니죠. 또 다른 종목도 드릴 겁니다. 08시 30분 월요일날 무슨 종목을 드릴 거냐? 이구산업 드릴 겁니다. 이구산업 드릴 거예요. 이것도 역시 팩트체크 하십시오. AI 확장과 전쟁 확산에 따른 구리값 폭등 테마 종목으로 뭘 드린다? 이구산업 드릴 겁니다. 그리고 또 하나도 드릴 겁니다. 제가 지금 오픈한 거 말고도 많이 있습니다. 5월 13일날 이벤트 무료 종목으로 KBI 메탈도 드릴 겁니다. 몇 시에? 08시 30분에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할 수 있게끔 그대로 보내드릴 거예요. 구리값 신고가 랠리 역시 구리테마 최우선주로 보내드릴 거예요. 하루 5% 이상 수익 즐기실 분들만 내가 손실로 정말 돌아버리겠다. 나도 아침 일찍 단타 치고 바로 끝내고 나서 일 볼 수 있게끔 원하시는 분들만 010-756번에 8870번, 010-756번에 8870번 안교수의 시초가라고 문자 보내주는 순간 제가 여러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팩트 체크가 가능합니다. 지금 새벽 1시 6분 지나갔네요. 자, 조금 이따가 잠시 있을 월요일장 보면서 제가 보내드린 종목들 정말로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랑 함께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전부 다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요. 묻지도 따지지 마시고 안 교수와 함께 손잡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좀 해볼까요? 저는 자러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